반갑습니다, 눈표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배드걸즈 레슬링이란 게임인데 여자로 레슬링 하는 게임이에요. 과연 어떤 게임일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넥스트. 자, 일단 플레이인데 놀이라고 해석이 돼 있네요. 시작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스토리 모드인 것 같은데 가보도록 하죠. 자, 01 첫 번째. 오, 이 여자랑 이 여자랑 분들. 아니 이거 뭐야, 캐릭터가 눈이 왜 시뻘거고. 아니 이상한데? 싸우라 엄마, 싸우라. 자, 경기장이 펼쳐졌고 경기장 화려하네. 배드걸즈 레슬링. 자, 제가 등장하고 있는데 와, 몸매가 아주 단단해 보이네요. 오, 강해 보여, 강해 보여. 진짜 맞아도 끄떡 안 할 것 같은 느낌. 달려나온다, 달려나온다. 자, 여기서 올라오는데 오, 굴러서 올라오네. 아주 화려하구만. 아니 근데 눈이 적응이 안 돼. 자, 일단 1대1로 붙었고 저하고 로프티네요 이름이. 자, 일단 이동. 자, 일단은 다리 차기인가? 발로 때리고 주먹. 그리고 요건 강펀치인가? 요거는 윗발차기. 위로 차야 되는데 가운데 차네. 그리고 요거는 방어. 좋아요. 자, 그녀를 끝내보라고 하네요. 자, 발만 눌렀는데 왜 손까지 때려? 잠깐만. 아니 발만 눌렀는데 손으로 때리고. 자, 찰싹 찰싹 찰싹. 아, 레슬링에서 많이 나오는 찰싹. 자, 뭐야, 카운트다운 들어가나? 자, 눌러주고. 때리네. 팔꿈치로 얼굴 때리는데? 겁나 아프겠는데? 때리고. 1, 2, 3 땡땡땡. 저의 승리. 와, 강해 보인다. 오. 자, 돈을 얻을 수가 있네요. 광고분 120원, 그냥 40원. 자, 두 번째 라운드 가보도록 하죠. 업그레이드도 가능해? 이거는 힘일 것 같고 이건 에너지 올리는 것 같은데 무조건 파워지. 싸우라. 아, 이거 적응 안 되네. 이번엔 지하에서 올라오는 <laughs> 느낌인가? 아, 손 들면서 굉장히 강력해 보이는 모습. 뭐야, 왜 감옥에서 나오는 거야? 아니 여기 왜 다 나오지? 스칼렛. 자, 한번 붙어보도록 하지. 자, 때리고 때리고. 오, 3단치기 찰싹. 이거 뭐야, 이건 뭐야? 들어서 맺히는데? 던졌어. 이거 바깥으로 던져버렸어요. 다시 들어왔네. 자, 때리고 때리고. 아, 상대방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쥬. 뭐야, 다시 일어났는데? 자, 주먹. 안돼, 안돼, 안돼. 찰싹. 아, 똑같은 기술. 아, 잠깐만, 잠깐만. 너, 아, 발차기까지? 아, 비틀비틀거리네. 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싸워, 싸워. 자, 좋구요. 발차기. 뭐야. 날라차기까지. 아, 잠깐, 잠깐, 잠깐. 점프해서 때려? 아, 잠깐. 들어서 찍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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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야, 뒤에서 때려? 아니, 눕혀놓고 때리네. 자, 때리고, 때리고. 자, 발차기. 발로 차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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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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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저 뭐야, 노트북 아니야? 아니, 노트북으로 때리네. <laughs> 아, 저거 반칙 아니야? 아니, 노트북으로 사람을 때리다니. 너무하는데? 자, 3 승리. 아, 좋아요. 노트북으로 때려서 기절시킨 다음에 1, 2, 3 끝. 아, 이거 진짜 적응 안 되네. 이 움직임 뭐야. 자, 3스테이지. 그냥 싸우란마. 3-3이야. 아, 뭐야, 이번에 좀 화려한 스테이지인데. 오, 바닷가구나. 오, 섹시해 보이는데요. 자, 붙어보도록 합시다. 자, 좋구요. 찰싹 찰싹 찰싹. 그냥 하나만 눌러도 세 가지 기술 다 써. 발차기.
이번에 에너지가 좀 많아 보이는데? 오케이, 날라차기. 오, 굴러서 차기. 아주 좋구만. 쓰러졌어. 잠깐, 기술. 기술. 들어서 매치기. 좋구요. 아주 좋아. Unbelievable. 믿을 수가 없죠. 너무 강력하죠. 오케이, 때려주고 다시 한번 발차기에 이거 해주고, 잠깐, 일어나면 돼서 쓸 수 있구나. 좋아요. 매치기. 이렇게 때린 다음에 필살기를 또 쓸 수가 있구나. 이렇게 때려주고 여기서 필살기 다시 한번. 오, 들어서 매치기. 아주 좋아요. 좋구만. 아, 안돼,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자, 좋구요. 헛, 헛. 아, 짧아, 짧아. 빨리, 빨리. 발차기, 발차기. 아, 발차기가 아니라 손으로 때리고. 좋아, 좋아, 좋아. 이번에 또 1, 2, 3 들어가나? 자, 좋구요. 2, 다시 한번. 3. 승리, 승리. 레슬링 기술 많이 나오네. 오, 손 들고 원숭이 같아. 고릴라 같기도 하고. 네 번째 스테이지. 뭐야, 이번에는 모범생인데? 얼굴 뭐야, 안경 쓰고 있는데. 자, 일단은 레벨업 해주도록 하고. 싸우라. 이번엔 어떤 기술로 이길 수 있을지. 찹찹찹 찹찹 때려주고, 다시 한번 찹찹찹 때려주고. 자, 비틀비틀 거리고 있어요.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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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차기. 아주 좋아요. 찰싹 찰싹 찰싹. 아주 좋고, 흔들흔들. 자, 일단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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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뭐야, 노트북 또 노트북? 아니, 너무하는 거 아니야? 노트북으로 계속 때리네. 자, 필살기 들어갑니다. 오케이, 아주 좋아. 또 필살기 들어가지고 들어서 던져버리나? 오케이, 던졌고. 아프겠구만. 자, 주먹으로 때려, 주먹으로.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주먹 너무 느려. 찰싹. 아, 자, 자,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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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싹. 오케이, 좋아요. 혼 아무것도 못하고 졌쥬. 이 말은 뭐야, 유니콘이야 이거 뭐야. 아, 또 고릴라처럼 또 손들고 우엉엉엉엉. 조인 파티? 이건 뭐죠? 광고 봐야지만 되는데? 뭐야 이거는 패션쇼를 왜 갑자기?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눌러야 되나 본데? 뭐야, 갑자기 춤을 춘다고? 아니 갑자기? 이렇게? 아니 갑자기 레슬링 선수가 춤을? 어? 뭐지? 왜 춤을 춰야 되는 거지? 아, 춤 잘 추네 그 와중에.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무슨 게임이야. 아니 갑자기 왜 리드 게임을 하는 건데. 아니 미스. 아니 빨리 움직여야 되고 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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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왜 하고 있는 거야? 레슬링 하려고 그러는데? 아니 이런 거 왜 하는 거죠? 아니 언제 끝나 근데. 아니 포인트 28점 얻었어. 아니 정말 뜬금없네. You did well. 잘했다네. 아, 이거 돈 주는구나. 광고문 840원 준다고요? 아니 머니 뱅크 분장을 좀 화려하게 하고 있는데 5레벨이나. 잠깐 일단 업그레이드 좀 진행해주고. 4레벨 5레벨 무조건 100원씩이네. 자, 체력도 좀 올려주고. 싸우라! 드라큘라예요. 관속에도 나온다. 아니 멋있는데?
아니 이거 퍼포먼스를 이런, 뭐야, 진짜 뱀파이어 같아. 슥 일어나서 약간 날랐어. <laughs> 진짜 뱀파이어인데? 아니 이러다 지겠는데? 들어와 들어와. 자, 좋아요. 셀링 강력해 보이는구만. 약간 불 뜬 느낌? 아니 진짜 날아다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찹 찹 찹. 그래 봤자지. 니까짓 게 뭐 할 수 있겠어? 찹 찹 찹. 오케이, 필살기 한번 들어가지고 들어서 내리 꽂아줍니다. 오케이, 내려 꽂아줬고 찹. 일단 한 칸 달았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다운. 찰싹 찰싹 찰싹. 오케이. 자, 다시 뒤로 갔다가 약간 방금 날아다니는데? 날아다니는 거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자, 좋구요. 그 다음 또 필살기 한번 들어가지고 오케이. 오, 까 뒤집기. 찰싹. 오케이. 아주 좋구만. 날아다녀도 소용없어. 한 대도 안 맞았다 지금. 아, 잠깐 이거, 날아다녀? 아니 진짜 뱀파이어야? 오케이, 좋구요. 핫! 이거는 뭐야? 오, 강력한 기술 들어갔어요. 오케이, 좋구만. 찹, 찹, 찹. 오케이. 아, 이거 리치가 너무 짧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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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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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오케이. 막어. 찹, 아, 막어. 찹. 오케이. 뭐야? 갑자기 피를 빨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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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사람들이, 아, 왜 올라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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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올라가, 왜 올라가, 왜 올라가? 아니, 잠깐만. 아, 이거 올라가면 이기는 건가? 아, 올라가서 저걸 머니뱅크를 가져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머니뱅크까지 획득. 아, 좋아요. 돈 많이 벌었어요. 아주 깔끔하게 승리. 뱀파이어고 뭐고 의미 없구만. 이렇게 해서 배드걸즈 레슬링을 즐겨봤는데, 아, 요즘 할만한 모바일 게임이 정말 없어갖고 찾다 찾다가 레슬링 게임도 해보네요. 그럼 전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죠. 안녕.